왜? <laughs> 이렇게. 아, 왕묘 한번 볼, 볼까요? 그러면은 왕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유월 일 주차 탑백.
이제 고맹슈이로 홍보 한번 시키죠.
<laughs> 뭐야, 머리 뭐야. 아, 뭔 코멘슈야. 이상한 거 자꾸. 어? 아이고, 수방님 천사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우마이 아자표 킹아자표표.
계속 이세돌 해주세요.
그럼요. 저 계속 이세돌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당연하죠.
처음에 이세돌 영원히 백문회 할 때 웃겼었는데 지금은 저거 말고 안 떠올라.
그럼요. 당연하죠. <laughs> 오시게 감사합니다. 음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정신계약? <laughs> 오케이.
Yeah. 오늘 밤은 근들근들. Yeah. 오늘 밤은 근들근들.
뭐야, 이거 라이브야?
Yeah. 오늘 밤은 내가 히트.
뭐야?
그 모든 감정을 모를 거야. 넌 모를 거야. 넌 모를 거야. 깰 시간이 나에게 다가와 보라색이 작은 풍선이 되어
오, 뭐야. 열심히 촬영하셨네. 미쳤다.
바람, 다음, 햇살.
오.
And whatever it is, so don't you worry about it. There's no way out. Come into my arms now.
Baby, hush now, don't be in a rush now. I'll be here and all the
오케이.
人がいようがいまいが関係ない。
경계널
箱が大きい小さいとか気にしない。
ちゃんと言えてる。 <laughs> 어, 뭐야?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다가 온다네.
사랑은
은하수가 눈앞에서 만나
저
플랜 속에서. 어, 죄송해요. Lonely, lonely, 어, 뭐야?
분석 끝내면 게임 끝.
<laughs> 왜 이렇게 올라왔지?
랩 스킬로 다 발라버리지 마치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건 없거든 세상 이 세계로 날 초대 유입한 연방.
페인트. 천재.
약속까지 했는데 말야.
변할게
변하지도 않는데 원하는데 이제 와서 너무 늦었네.
말야.
근데 어떡해
너를 원해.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 하루 보고 싶다고 괜히 어색할까 혼자 애만 태우다.
수없이 연습해왔던
<laughs>
너무 안 봐서 개밀려서 본다면
안 봐서 개밀려서 본다면 하루 종일 보겠지 보겠지.
그러면
나는 대체 언제. 오, 자체 제작 가사구나. 이건 몰랐다.
もしこの道が他の人と違ったとしても
<laughs> 진익형님 파트인 건 뭐야?
우리 많은 걸 다음에
또다시
만날 수 있는 거지.
사랑해. 아, 너무 좋다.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내 작은 몸짓
될 때까지
준비해 좀 줄게 내
프리터댄스. 오프라인 콘서트 상세 정보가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릴파 콘서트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듯.
완벽하이
것이다
られるような最高の
오래도 햇살도 불안하면 같으니까 가워졌다 멀어지고 흔들리는 감정의 끝은 뭐
立ち止まって
泣いてもいい
언제나 너뿐이야. 편히 믿고 되고 싶어.
반짝이는 별로
떨어져 날려버려. 괴로워.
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
아, 아.
Kissing you 가줘.
계속
우리의 언어는
아주 특별한 엘오브이이.
우르릉 쾅쾅쾅
우르릉 쾅쾅쾅쾅.
예측을 전부 다 깨뜨려버려 breakdown breakdown. To the matter no matter what you say 쓸어버려 다 want to
My definition. Welcome to my
world.
마지막 시간이 너에게 찾아와
비 오는 장면 테이크 열다섯 번 만에 나왔습니다. 와우.
이자 마지막 사랑
일 테니까.
그때처럼
가득 넣은 맛이 맛있는 슈크림빵.
맛이 맛있는 슈크림빵. <laughs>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 주차 왁타버스 뮤직 탑텐.
어, 뭐야? 어, 뭐야? 오! 천만 달성까지 남은 시간 단축됐습니다. 와우!
악놀 콘서트 이후로 엄청난 역주행.
야, 뭐야?
우리 모두 릴파콘도 꼭 보러 가야겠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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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언니.
릴파님의 시원한 보컬이 돋보이는 Promise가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와우! <laughs>
자꾸만 다가가고 싶게 만드는 칠색조 매력.
오!
비밀소녀님의 오리지널 곡 Something New가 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음.
순정, 애정? 그거 먹는 걸까나? 우리가 몰랐던 버거님의 또 다른 목소리.
와우!
팔 위는 다시 탑텐에 입성한 징버거님의 혼돈부기입니다.
음, 홈런무기. 천이백만!
이지 리스닝의 끝판왕.
라디.
보컬, 영상, 가사 모두 완벽 그 자체. 릴파님의 레이디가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나 이렇게.
수많은 이파리들의 심장을 위협하는 버거님의 달콤한 서방님 한마디.
뭐야!
징버거님의 서방님과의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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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g이 육 위입니다.
좁혀지는 이 거리감이 좋아.
거리감이 좋아.
괜찮을지 걱정하지 마.
하나부터 열까지, 영, 백까지.
설렘은 잠깐이지만 푹 빠지는 건 금방이겠죠? 작년 여름 우리에게 선물처럼 다가온 그 노래. 오 위는 이세계 아이돌의 Kidding입니다.
탕탕 후루루루 내 맘에 단짠 단짠 엄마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laughs>
한번 클릭하면 도저히 나갈 수 없는 마성의 단짠단짠 챌린지 영상. 릴파님의 쇼츠 마라탕후루 챌린지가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운다, 운다.
뭐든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겠죠? 편식은 다음에 다음에.
편식이 심한 르르땅.
주르르님의 쇼츠 편식이 심한 르르땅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 나름대로
뭐지?
예.
요즘 유행하는 우타이테나 보컬로이드의 곡을 좀 살펴보고 왔기
오.
음, 네.
때문에.
천만은 한 달 내로 안 될 텐데 아직 오백만도 안 됐는데 어떻게 천만이 돼?
와.
그게 말이 됩니까?
프리터 댄스 검색. 와!
다시 like a triathlon.
야, 뭐야!
난 멈추지 않아. 맞아 누가 내게 뭐래도 내 안에 심장도 아직 뛰고 있잖아.
내가 내게 말해라. 팔십 일 만에 천만 달성!
보이지 않아도 난 포기하지 않아.
축하드립니다! 야, 그래프 실화야?
살아남아요 Show my life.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올 사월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바로 그 노래. 르땅 때문에 매일매일 고민 중독! <laughs> 주르르님의 고민 중독이 또 한 번 대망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짜리 잘하지도 못하는데. 오, 야. 레전드인데 머리 스타일? 아, 프레터님 너무 축하드리고. 아, 연출 레전드였다. 킹아! 음, 킹하다, 킹아. 좋다, 좋다.
진짜 잘생겼다.
<laughs>